안녕하세요. 앱스토리의 이기주입니다. 액션캠 하면 주로 역동적인 움직임을 포착하는 데 사용하잖아요. 저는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 주로 동영상을 많이 찍는 편인데요. 그래서 간편하고 쉽게 촬영 가능한 액션캠이 없을까 하다가 이렇게 일반 사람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액션캠을 가지고 와봤어요. 픽스 익스트림 액션캠 프로인데요. 누구나 손쉽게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. 오늘은 이 제품을 한번 리뷰해 볼게요. 네, 캠핑을 하다 보면 비도 오고 여름에는 계곡에 들어가기도 하잖아요. 또 자전거 라이딩을 하기 좋은 가을, 스키나 보드를 타기 좋은 겨울에도 언제나 카메라가 물에 젖을 수 있기 때문에 방수가 되면 참 좋겠더라고요. 이 픽스 익스트림 액션캠 프로는 그 부분에서 참 마음에 들어요. 자체 방수 기능을 통해서 따로 방수 케이스를 장착하지 않더라도 수심 십 미터에서 촬영이 가능한데요. 얼마나 방수가 잘 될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네, 지금 물에 푹 담근 상태인데요. 이 상태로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작동이 잘 되는 게 보이시나요? 픽스 액션캠 프로는 자체 방수이기 때문에 방수 케이스로 화질 저하가 생기거나 마이크가 가려질 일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저는 액션캠을 볼 때 화질도 많이 보는 편이에요. 이 제품은 일반 풀 에이치디보다 해상도가 네 배 이상이나 높은데요. 이천만 화소를 지원하고 있어서 눈에 보이는 그대로의 색감을 전달해주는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영상을 촬영할 때 고가의 제품처럼 드라마틱한 촬영이 가능하면 좋잖아요. 이 제품은 auto white balance 모드로 색감이 자동으로 보정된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고요. 타임랩스, 슬로우 모션, 연속 촬영 기능도 있어서 액션캠 하나로 다양한 촬영 기술을 구사할 수 있어요. 픽스 익스트림 액션캠 프로 하나만 있으면 큰 카메라 필요 없이 다양한 촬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촬영이 끝났다면 촬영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어야겠죠. 와이파이를 이용하면은 스마트폰 화면으로도 촬영하고 있는 영상을 실시간으로 감상할 수 있어요. 액션캠 자체에 와이파이가 있기 때문에 케이블이나 액세서리를 추가로 연결하지 않아도 돼요. 간편하게 촬영 영상을 스마트폰에 저장할 수 있어서 이 부분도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이 외에도 픽스 익스트림 액션캠 프로는 배터리 충전 대기 시간이 없이 완충된 배터리로 교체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최대 백이십 분 동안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요. 또 촬영 중에 배터리가 방전되는 경우도 많잖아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충전 중에도 충전을 하면서 액션캠으로 촬영이 가능해요. 충전 케이블이 없을 때에는 보조 배터리로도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용적인 측면을 고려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. 네, 풀 에이치디보다 네 배 더 선명한 화질에 이천만 화소를 자랑하고 있어서 깨끗한 선명도를 볼 수 있었는데요. 평소 액션캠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리뷰한 제품의 정보를 더욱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요. 검색창에 픽스 익스트림 액션캠 프로를 꼭 검색해 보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버튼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. 안녕.
최신 IT 이슈와 신제품의 소식이 궁금하다면 앱스토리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